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을 본문으로 길이 없는 곳에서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길이 꽉 막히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 것 같은 순간 말입니다. 퇴직 후 막막한 현실, 또 무너진 건강, 깨어진 관계들, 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앞에 우리는 말합니다. 이제는 다 끝장이다. 더 이상 길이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들의 앞에는 죽음의 바다가, 그들의 뒤에는 그들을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 그들은 진퇴양난이었습니다. 사방이 막힌 그곳에서 그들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들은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습니다. 네가 우리를 이곳까지 데려와서 죽게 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막힌 길에서 일하셨습니다. 우리의 계산에는 없는 길을 내셨고 우리의 상식으로는 불가능한 방법으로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내밀라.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바다를 향해 지팡이를 내어 밀었고 하나님께서는 밤새도록 강한 동풍을 불게 하셔서 바다를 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홍해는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건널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그곳에 길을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이 끊어진 것 같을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바람을 불게 하십니다. 사람의 눈에는 절망적이지만 믿음의 눈에는 하나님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새 길을 내시려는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절망 속에서도 부활의 길을 여셨습니다. 죽음조차 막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우리가 의지할 믿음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홍해를 가르십니다. 길이 없는 곳에서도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열어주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